영국식 발음 identity card. 혹시 헬스장에서 3대 몇이세요?
뭘 쳐요? 이 몸을 봐요.
이게 더
헬스 하는 몸이니까 이게 재밌네요.
진짜 재밌으셨던 거 맞죠?
웃고 있잖아요.
눈은 울고 계신 것 같은데요?
안구건조.
네, 안녕하세요. 국립체육박물관 찐품 유물의 최양엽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종석 학예사님 말고 또 다른 유물 소개의 장인이 한 분 나와주셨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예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국민체육진흥공단 국립체육박물관 준비팀 학예사 김희태라고 합니다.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 감사합니다. 감사한가요?
감사하신가요? 벌써 감사하시군요.
네. 네.
네, 듣자 하니 또 다른 유물 소개 장인이시라고요. 지금 앞에서 이종석 학예사님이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시고 계시거든요. 혹시 뭐 이종석 학예사님보다 잘할 자신 있으신가요?
못해도 본전 아닐까요? <laughs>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거든요. 찐품 유물의 세 번째 시간인데 어떤 유물이 준비가 되어 있는지 굉장히 궁금해요.
네. 네.
그러면 같이 오늘 세 번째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자, 그러면 제가 떠나보시죠 하면 go go!
네, 가시죠.
Go go! 이렇게 같이 뛰어주시겠어요?
진짜요?
네!
네.
자, 그럼 유물 속으로 같이 떠나보시죠. Go go!
고고!
Go go!
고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유물을 살펴볼 텐데요. 오늘도 장갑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장갑부터 끼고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네.
제가 손에 살이 찐 게 아니었어요. 저번 주 그 장갑이 작았던 거더라고요. 아주 낙낙하네요, 오늘 낙낙.
너무 낙낙한 거 아니에요?
<laughs> 학예사님이 저번에 X-small을 준비하셨더라고요. 그러고선 저한테 추석 때 많이 먹었다고 손에 살쪘다고 그러더라고요.
응. 손에 살이 찌셨어. <laughs> 네.
<laughs> 자, 그럼 학예사님 유물을 보여주시죠.
네. 네, 오늘 보여드릴 유물은 사실 작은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는 뭐 두 번 정도 했지만 둘 다 번쩍거리는 유물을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오늘의 유물도 당연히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오늘은 그냥 종이네요.
네. 네, 사실 많은 분들이 체육 유물이라고 하면은 트로피, 메달, 아니면 뭐 사인볼 같은 대단한 걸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저희가 꼭 그런 것만 수집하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 체육 역사를 알 수 있으면 모든 걸 수집 대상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작은 것이지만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친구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봐도 될까요?
네, 이거 보시기 전에 이거 먼저.
네. 이건 뭐죠? 굉장히 소중하게 지금 쌓여져 있는 책이 한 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네, 소중하게 쌓아놓은 체육 교과서입니다.
굉장히 옛날 교과서인 것 같습니다. 와, 딱 봐도 굉장히 연식이 느껴져요.
그쵸, 옛날 책 냄새도 좀 나고요. 네,
네, 이 교과서를 먼저 보여주시는 이유가 뭐죠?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이 이 교과서에 수록되었기 때문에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이 교과서를 보고 누구의 유물인지 맞춰야 되는 건가요?
네.
그 교과서 안에.
한번 해보실래요?
네, 한번 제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지 한번. 네. 일단 힌트.
네.
94년 마닐라. 아니, 다시 54년 마닐라.
54년 아닌가요? <laughs> 첫 번째 장부터 선수분들이 나와 계신데요.
안경을 써야 되나? 설마. 네.
여기 아래에 자막이 쓰여져 있습니다. 세계 스케이팅 선수권 대회에서 활약한 최영혜 선수, 그 다음에 아세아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활약한 유인호 선수. 근데 제가 아까 살짝 보니까 아시안이라고 써져 있었거든요.
네.
유인호 선수님인가요, 주인공이?
네. 집어넣어야겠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이 바로 유인호 선수가 마닐라로 갈 때 사용했던 여권이라고 할까요?
와, 영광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Second Asian Games라고 써져 있죠. 두 번째 아시안 게임에서 열린, 여기 보시면 Identity Card, 영국식 발음 Identity Card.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호주도 한번 해주세요.
호주요? 네, 마닐라에서 1954년도에 열린 두 번째 아시안 게임 경기의 아이덴티티 카드, 신분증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오늘 굉장한 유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까 교과서에도 나와 있었던 것처럼 Weightlifting competitor.
네, 이 유물은 유인호 선수가 1954년 마닐라에서 열렸던 제2회 아시안게임에 출전하기 위해서 발급받은 여권입니다. 2회 대회지만 우리나라는 1회 대회는 참가하지 못했어요.
왜요?
왜냐면 1회 대회는 1951년, 그렇죠.
네. 한국전쟁 중이었군요.
한국전쟁 때이기 때문에 저희가 참가를 못했고, 그래서 2회 대회 때부터 처음으로 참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럼 처음 참여를 한 아시안 게임이군요.
네,
굉장히 의미 있는 경기였겠네요.
그렇습니다. 유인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처음으로 참가한 대회에서 세계 신기록을 수립하며 금메달을 획득하였는데요. 이 이후에 한국으로 귀국을 했을 때도 이승만 전 대통령이 정말 이 작은 체구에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느냐라고 놀랄 정도로 대단한 경기력을 보여주었죠.
네. 아, 그럼 유인호 선수가 몇 킬로를 들어 올려서 세계 신기록을 달성을 했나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아, 네.
힌트를 드리자면 자기 몸무게의 2배가 넘는 무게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럼 유인호 선수가 몇 킬로로 출전을 했죠?
유인호 선수는 밴텀급 56kg 미만으로 출전을 했습니다.
네. 오,
답을 거의 드린 것 같은데, 네,
그러네요. 그럼 대충 56kg이라고 계산을 했을 때, 그러면 한 120?
조금 더 불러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조금 더 불러주셔야 돼요.
네,
네. 지금 경매하는 것 같네요. 그러면 130!
<laughs> 130이 될 뻔했죠.
그러면 비슷한 129군요.
네, 129kg을 들어서 세계 신기록으로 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야, 진짜 대단하네요. 그 말이 129지. 사실 129kg을 들어 올린다는 건 너무 무거울 것 같아요. 진짜 얼마나 무거울지 상상이 안 되는데요.
그러니까요.
그야말로 작은 거인이라는 수식어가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학예사님, 혹시 헬스장에서 3대 몇이세요?
네. 뭘 쳐요? 이 몸을 봐요.
이게 또
헬스하는 몸이니까 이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네. 사실 유인호 선수의 금메달은 이승만 전 대통령을 비롯해서 국민 모두에게 큰 놀라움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160cm의 작은 키로 129kg이라는 무거운 무게를 들었기 때문인데요. 당시에 한국전쟁으로 힘들어하던 국민들에게 정말 큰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인호 선수는 이 경기뿐만 아니라 이후에도 계속 열심히 역도 운동을 하셔서 올림픽도 3번이나 출전을 하는 그런 대단한 선수로 남게 되죠.
정말 이 스포츠가 주는 힘이 정말 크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낍니다. 그동안 역도라고 하면 사실 저는 장미란 선수밖에 기억하지 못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지금의 선수들이 있기까지 많은 우리나라 스포츠 역사를 빛내주셨네요. 많은 분들께서.
그렇습니다.
네, 찐품유물 촬영할 때마다 정말 감동의 연속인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유인호 선수는 장미란 선수 같은 선수들이 나올 수 있도록 그 초석을 닦아주신 국민의 저력을, 아니 국민의 저력이 아니라 대한민국 스포츠의 저력을 보여주신 분이죠.
그쵸. 오늘 국립체육박물관 찐품유물에서는 제2회 마닐라 아시아경기대회 유인호 선수 신분증명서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학예사님, 오늘 저와 찐품유물을 같이 진행을 해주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재밌네요. 앞으로 이런 콘텐츠가 많이 나와서 우리나라 체육의 역사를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짜 재밌으셨던 거 맞죠?
웃고 있잖아요.
눈은 울고 계신 것 같은데요? 아, 그러세요?
안구건조증이 있어서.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근데 좀 이제야 좀 입이 풀리신 것 같은데, 네, 이어서 뭐 바로 다음 편 또 갈까요?
네. 또 할까요?
아, 괜찮으세요?
네, 저
다음에 또 다른 유물 이야기 가져오도록 할 테니까요. 그때까지 기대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같이 인사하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기억이 모여 감사합니다.
기록이 된다!
안녕.
Sounds inviting you to stay. All the stars around you. Be together, that's the way of singing.